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을미년에 태어나서 임오월, 기사일, 기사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목이 하나, 화가 세 개, 토가 세 개, 금이 없고 수가 하나입니다. 기사일로 태어났는데 불이 많은 편입니다. 더울 때 태어나서 더울 시간에 태어났어요. 금년에 이제 무술로 살아가고 있는데, 이분이 좀 기축년을 살고 있는데 충미충이 돼서 건강이 많이 지금 애로사항이 있는 분이에요. 그 나를 충하니까 건강 이상이 있다. 그래서 좀 해자축 30년은 이제 40년부터 40대, 50대, 60대 이 30년을 상당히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여자분이십니다. 이분이 이제 가장 좋았던 것은 30년대, 30대 병술 대운이 많이 좋았어요. 그때 상당히 사업도 하고 잘 나가다가 40대부터 들어와서 이제 헤매기 시작해서 지금도 어렵게 생활하고 있는 혼자 사는 여성분 사주입니다. 해자축이 많이 힘듭니다. 그리고 어릴 때 신유도 많이 힘들고, 다행히 30대 병술이란 그 대운에서 이제 좋았는데 지금 기축대운을 살고 있는데 70대 가서 경인대운이니까 그것도 그렇게 좋다고 못 보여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이제 기해대운인데 이제 사해충이 돼서 돈에 좀 쪼달리게, 돈에 좀 힘들게 살 수가 있다. 또 그리고 이제 문서에 흉이 있으니까 문서 도장 찍는 일, 사인하는 일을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내년에 기해년이니까 또 역마살이에요. 역마살이 두 개 있는 관계로 많이 활동을 많이 하는데 내년에 또 기해가 역마살이니까 더욱 활동은 많이 하겠다 이겁니다. 그 이제 불 많은 사람들이 많이 활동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그 역마살하고 상관없이. 그리고 또 염소는 많이 활동적이죠. 염소는 가만히 있는 게 없고 많이 돌아다니는 건데, 근데 그것도 역마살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소도 있고 말도 있고 역마살에 두 개 있어. 많이 활동한다. 실제가 이분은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활동적입니다. 성질이 다혈질이라서 굉장히 급하고, 토가 세 개로 태어나서 항상 위장병 때문에 쩔쩔매고 소화기능이 안 좋아서 거기다가 또 이제 불이 많은 관계로 몸이 건조해서 무척이나 이제 피부나 이런 걸로 힘든다. 피부병으로 힘들고 피부가 안 좋아서, 그리고 또 이제 소화 기능이 약해서 문제고, 또 화가 많으니까 이제 심장병이 문제죠. 심장병은 혈압이나 이제 심혈관, 이제 피로 인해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심장병도 조심해야 되고 그러는데, 안타깝게도 이분이 해자축 30년 동안 많이 고통을 받고 살아와서 매서 살아가는데 어렵게 살아왔다. 병술 30년에는 상당히 좋게 사업을 해도 잘 돌아갔는데 40대부터 남편도 잃고 경제력이 힘들어가지고 많이 어렵게 살아갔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무술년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되는데 이제 내년에 그 기해라는 것이 이제 좋고 나쁨이 있는데 그 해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해충 돼서 사해충이 돼서 돈에 좀 힘들겠다. 손해수가 있다. 문서를 조심해라. 문서가. 그 남편이 있으면은 많이 다투는 그런 해입니다. 내년에가. 그래서 이제 나이가 제법 되니까 항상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또 이제 건강을 살피면서 살아야지요. 그래서 남편 복이 약한 입장이었고 돈에 항상 힘들게 살고 30년이 힘들었으니까 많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70대 가야 그래도 다소나마 경인 대운이 좀 나은 편인데 거기도 이제 인사형이 있다 벌써 싹 좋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기축 대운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훨씬 나아서 그 이분은 금하고 수가 들어오면 아주 나쁜 운입니다. 금하고 수가 들어오면 그래서 큰 문제가 되는 것인데 어쨌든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건강하고 이제 노년을 잘 보냈으면 하고, 또 신랑이 또 공망살이 돼가지고 남편 복이 약하다. 또 이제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만입니다.